전파 무기와 초음파로 감시하는 세상. 당신의 가족도 스파이의 타겟이 될 수 있다. 전파 무기와 초음파로 감시하는 세상. 현대 사회는 각종 기술이 발전하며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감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특히 전파 무기와 초음파를 통한 감시는 우리의 일상생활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당신의 가족, 친구 또는 이웃이 스파이의 타겟이 될 수 있음을 경각심을 가지고 인지해야 합니다. 전파 무기와 초음파 감시의 기초. 전파 무기는 전자파를 이용하여 상대방의 신체나 기기를 간섭하고 피해를 주는 장비입니다. 이 기술은 군사 및 범죄 분야에서 사용되며 적의 통신을 방해하거나 감시하는 용도로 활용됩니다. 또한 초음파는 사람이 들을 수 없는 고주파에서 동작하여 소음과 메시지를 다룰 수 있는 방법으로 사용됩니다. 이러한 기술들은 비밀리에 타인의 생활에 깊숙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. 조직스토킹 사회 내 감시 시스템의 확산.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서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가 되고 있습니다. 가해자들은 다양한 연령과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며 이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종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동네 사람들 중 대다수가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조롱하는 경우를 종종 목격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행동은 공원도로 심지어 해외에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때 각종 음성이나 속삭임이 포함된 대화는 피해자가 겪는 심리적 고통을 증폭시킵니다. 전파 무기와 초음파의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. 피해자는 지속적인 괴롭힘과 감시로 인해 심각한 정신적 압박을 느끼게 됩니다. 이는 불안, 우울증, 집중력 저하와 같은 부작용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신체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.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면서 자유의지를 상실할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심리적 압박은 심신을 약화시키고 결과적으로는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행동. 현재 이러한 감시 기술에 대한 제재가 미비한 상황입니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